언론이 얼마나 지금 무책임하게 이런 어떤 여론 지형을 흐트러뜨리고 있는 건지를 좀 알 수 있는 건데 그 논거 중에 그게 있더라고. 대통령이 가장 많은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인데 괜히 저러겠냐.
아, 네.
<laughs> 이게 그걸 논거라고 얘기를 해.
아, 그래요?
그래서 아니 대통령이 그러면 가장 많은 힘을 갖고 있는데 온갖 짓을 다 했는데 그것도 못 밝혀내고 군대 동원한 거는 잘한 거냐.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오죽했으면 그랬겠냐 이렇게 나가는 식으로
그거는
근데 저 말씀이요. 한 3주 전 정도 된 것 같아요. 검사들 2% 게시판에 올랐어요. 똑같은 얘기가. 현직 검사가
네, 검사 하나 썼었죠.
맞아요.
네, 그게 있었죠. 네.
얘기를 했어요.
맞아요, 맞아.
그러니까 이게 현직 검사가 했다는 얘기를 또 젊은 층들이 보면 야, 검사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검사 출신이 얼마나 무식하고 형편없는지를 그렇게 보여줘도 또 아이 검사가 얘기해, 아 대통령이 얘기했는데 이게 뭐야.
아니, 그러니까 진짜
전한길이도 선관위에서 선관위도 참 친절해. 전한길이한테 전화해가지고 저희가 부정선거 음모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랬더니 전한길이가 싫어. <laughs> 그래서 설명을 못했다잖아. 전한길이도 설명을 안 들어. 귀를 닫아.
안 들어요. 맞아.